허팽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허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구 중에서 소파를 한번 접어볼 텐데요. 의자보다는 훨씬 더 좀 더 옆으로 긴 모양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뭔가 펼쳐져 있는 사각형들을 보실 수 있고요. 한번 바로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바로 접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뒤로 뒤집으신 다음에 대문 접기를 할 텐데요. 바로 절반을 접지는 마시고요. 절반을 표시만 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절반을 살짝 잡으신 다음에 이렇게 잡고 위쪽 부분을 좀 잡아주고요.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살짝 눌러만 주세요. 눌러주시면 끝부분에 표시가 되겠죠? 그 다음 이제 위아래로 우리가 알고 있는 대문을 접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다 접으셨나요? 그리고 이렇게 펼치신 다음에 살짝 이렇게 돌리시고 이제는 우리가 알고 있는 대문 접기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절반을 먼저 접고 펼친 다음에 대문을 접겠습니다. 자, 반대쪽 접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접으셨나요? 자, 이제 위쪽을 이렇게 펼쳐주세요. 펼치신 다음에 이 아래쪽은 이제 절반 접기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으로 이렇게 올리신 다음에 윗부분을 맞추고 이렇게 눌러주세요. 조금 두꺼워서 여러 번 접어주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위쪽에 여기 선 있죠? 이 선에 맞추어서 아래쪽에서 이런 식으로 삼각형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 선에 맞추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접어두세요. 작은 삼각형 하나가 만들어졌네요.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반대쪽도 자, 여기에 맞춰서 접어 올려주세요. 삼각형을 두 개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나요? 자, 그 다음은 자, 위쪽 있죠. 자, 위쪽을 마찬가지로 여기에 맞추어서 이렇게 작은 삼각형을 만들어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반대쪽도 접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 접으셨나요? 그 다음은 자, 이렇게 뒤집겠습니다. 이렇게 뒤집으신 다음에 이 선에 맞춰서 아랫부분을 위쪽으로 이렇게 접어 올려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접어 올리시면 양 끝쪽에 삼각형이 생기는데 이런 식으로 세워주세요. 세워주신 다음에 이 사이 구멍 있죠? 구멍으로 손을 집어넣은 다음에 이렇게 사각주머니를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예, 선에 맞춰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예, 조금 찢어졌네요. 자, 사각주머니가 만들어졌고, 그 다음은 이쪽 부분을 이런 식으로 넘겨서 주시면 돼요. 삼각형이 작아졌죠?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이렇게 세워주시고 손을 집어넣어서 좀 펼쳐주시고 이렇게 사각형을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반대쪽으로 이렇게 넘겨주시면 됩니다. 이제 다 접었어요. 예, 다 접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돌려주세요. 예, 이런 식으로 돌리신 다음에 여기 종이 한 장 있죠. 여기 한 장을 위쪽으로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조금 차이가 나도 괜찮습니다.
자, 이제는 풀만 바르면 완성이 되는데요. 한번 펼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윗부분은 소파의 그 목을 받쳐주는 부분이에요. 자, 이렇게 들어주시면 양쪽이 펼쳐지는데요. 자, 이 옆쪽을 이렇게 잡으시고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밀어주시면 세워지는 느낌이 있죠. 예, 이렇게 조금 안쪽으로 더 깊게 밀어서 이렇게 좀 모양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이 부분을 잡고 이렇게 좀 눌러주시면 모양이 어느 정도 잡힙니다. 모양을 어느 정도 잡은 다음에 풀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윗부분은 어느 정도 완성이 됐죠? 자, 이쪽이 이렇게 풀로 붙어버리면 원래 우리가 만들고자 했던 거 있죠? 예, 이런 식으로 위쪽이 모양이 돼요. 자, 그러면 먼저 풀을 발라줄 텐데요. 딱풀을 쓰셔도 좋고 저는 목공풀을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벌어지는데요. 이 벌어지는 두 부분 있죠? 여기랑 그리고 이 위쪽을 발라주시면 됩니다. 자, 살짝 저는 발라볼게요. 예, 한 이 정도 예, 하고 예, 눌러주시면 돼요. 누르고 좀 튀어나오네요. 자, 그리고 이쪽 부분 바르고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게 좀 휘어지기 때문에 모양을 이렇게 계속 좀 잡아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반대쪽 한 다음에 좀 더 모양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마찬가지로 이쪽도 여기 안쪽을 좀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깥쪽 눌러주도록 할게요. 위쪽이 좀 마르는 동안에 자, 이제 아랫부분을 좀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아래쪽 부분은 이렇게 밑에 보시면 이런데요. 펼쳐주시면 됩니다. 이쪽 부분을 먼저 보여드리면 이쪽 부분을 이렇게 잡고 이런 식으로 펼쳐주시면 사각형이 되죠. 예, 사각형 한 모서리가 됐습니다. 예, 펼쳐주시면 되고요. 좀 더 만져주세요. 마찬가지로 이쪽도 이렇게 구부러져 있는 걸 이런 식으로 펼쳐주시고 선들을 좀 더 눌러주시면 뭐 아랫부분도 이렇게 사각형이 됐죠. 자, 그리고 위쪽도 조금 지금 풀들이 좀 덜 말라서 그런 것 같은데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소파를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더 모양을 휘어지는 선들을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번 시간에는 소파를 접어봤는데요. 혹시 잘 안 되시는 부분들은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빨리빨리 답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